어우, 뭐 이렇게 많아? 안녕하세요. 용자TV의 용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은 요것들인데요. 20만원 정도면 구매할 수 있는 이 많은 제품들, 자, 어디서 구매했는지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바로 테무라는 곳입니다. 요즘 굉장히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직구 사이트인데요. 먼저 신규로 테무에 가입을 하신다 그러면 검색창에 DMH5373이라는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엄청난 할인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다고 하니까요. 꼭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떤 제품을 구매를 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거 구매하면 20만원이면 요거 하나 정도 구매할 것 같은데 무려 양이 엄청나죠? 하나씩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조그만 거부터 한번 봅시다. 요게 사실 이게 보니까 몇백 원짜리도 있고요, 1,000원짜리도 있고 2,000원짜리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 그래서 조그만 걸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아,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진짜 <laughs> 이거 대박이야. 이거는 캠핑하면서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서 구매했거든요. 그 캠핑하실 때 크록스를 많이 신긴 하잖아요. 이 캠핑을 가다 보면은 어두운 길을 갈 때가 있잖아. 거기에 이제 꽂는 건데 이렇게 꽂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후레쉬가 달려. 애기들한테 해도 좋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크록스에다 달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거 두 개 들어있어요. 이렇게 구매를 해봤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상품은 캔 먹으면은 더 이상 먹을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캔에다가 위에다 꽂아가지고 닫아 놓으면은 이렇게 위쪽에 열어가지고 음료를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더라고요. 이것도 구매해봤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이제 캠핑 다니다 보면은 요즘 캠핑용품 부피를 굉장히 줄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부피를 줄이기 위한 일환으로 구매를 해봤어요. 실리콘 컵인데 괜찮지 않나요, 이거? 이렇게 <laughs> 실리콘 컵이야, 실리콘 컵. 맥주도 마시고 소주도 마시고 음료수도 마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뚜껑도 있어가지고 위생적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또 제가 이제 솔캠들을 좀 많이 다니고 있다 보니까 혼자서 쓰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다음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짜잔, 넥 라이트입니다. 이게 뭐냐면 목에다가 이렇게 걸어주는 라이트인데, 가끔씩 여러분들이 캠핑을 가셔가지고 늦은 저녁에 도착을 한다거나 그러면 pack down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라이트를 비춰줘야 되는데 랜턴을 머리에다 달면 문제가 뭐냐면 여름 되면 더워가지고 자꾸 이걸 떼게 돼. 그럼 되게 불편하거든. 요거는 그럴 일이 없다. 목에다만 씌워주면 되니까 이렇게 목에다 씌워주고 딱 이렇게 한 다음에 버튼만 딱 눌러주면 라이트가 나오기 때문에 pack down 할 때도 편하고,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낚시하시는 분들도 쓰시기에 좋을 만한 그런 아이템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서 구매를 해봤어요. 자, 그 다음에 뭐야 이거.
랜턴. 제가 캠핑용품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것도 랜턴이기도 한데요. 랜턴이 항상 갖고 있지만 부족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 그래서 랜턴을 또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여기 좋은 게 뭐냐면 랜턴을 가져가면 문제가 충전이잖아요. 얘는 태양광 충전이 가능한 랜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쪽으로 걸어줘 줄 수 있는 이렇게 고리가 들어가 있고요. 뒷면에는 태양광 패널이 이렇게 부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따로 별도 충전하지 않고 그냥 낮 시간에 밖에다 이렇게 걸어 놓고 밤이 되면은 텐트 안으로 들고 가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기 이제 USB 꽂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C타입도 꽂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버튼 이렇게 누르시면 랜턴이 발광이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충전이 되는 양이나 이런 것들도 이 뒤편에 보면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태양광 충전뿐만이 아니라 USB 충전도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굉장히 밝고 괜찮네요. 다음은 이거 진짜 사고 싶었는데 이게 테무에 들어가니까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에어 매트라든지 에어 베개라든지 뭐 이런 것도 많이 사용할 텐데, 그럴 때 보면은 펌프가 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펌프가 제가 갖고 있던 게 좀 오래되기도 했고, 그래서 좀 구매를 해봤습니다. 설명서도 간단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파우치인가 본데? 구성품입니다. 이게 제가 갖고 있던 거는 막 배터리를 넣어야 되는 타입이고 막 이래가지고 갖고 다니기가 좀 그랬거든요. 이제 뭐 충전식이다 보니까 사용하기도 좀 수월할 것 같아요. 이 총 5개의 그 젠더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어요. 각 사이즈에 맞게끔 선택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부분들인 것 같고요. 요거를 꽂아 가지고 에어를 넣어 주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C타입을 꽂으면 이렇게 충전 표시가 돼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지금 이제 배터리가 별로 없는 거고, 위쪽에 보면은 라이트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라이트도 이렇게 버튼을 가운데 누르면 발광이 되는 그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이걸 일단 충전을 해서 잠시 후에 한번 살펴볼게요. 와, 근데 생각보다 주문한 게 꽤 많은 것 같아요. 이게 20만 원이라는 게 말이 안 될 정도로 생각보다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이거는 발펌프로 이용해 가지고 샤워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가 봐요. 괜찮다 이거. 근데 수납 가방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요것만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될 것 같고요. 물이 꽤 많이 들어가겠는데 이거. 오, 야. 물을 넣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가 굉장히 크네요. 샤워기가 달려 있고요. 여기 보면 발 펌프가 있거든요. 이 펌프로 발로 밟게 되면은 이제 작동이 되는 그런 원리인 것 같아요.
뭐 끝이 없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진짜 어마어마하다. 이게 그런 생각 있잖아. 직구로 구매하면 퀄리티나 이런 게 좀 많이 떨어질 것 같고 그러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케이스도 잘 만들어진 것 같고 포장 상태도 나쁘지 않았어요. 괜찮더라고. 요거는 제가 이제 워낙에 이제 불멍을 좋아하다 보니까 불멍용으로 구매를 해봤거든요. 자, 이거는 불멍용 화롯대입니다. 이게 테이블에다가 놓고서 화로대를 이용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고요. 요게 내가 기억하기로는 내가 산 것 중에 제일 비싼 것 같은데? 불보기 창까지 있어요. 앞쪽에 이제 불보기 창까지 있고 장 켜지고 풀어줄 수 있는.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연통처럼 되어 있는 것도 들어가 있어요. 이걸 꽂아줄 수 있는 것 같아. 아, 이렇게 해서 화덕처럼 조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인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음식 조리도 하면서 화덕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여기다 이제 자그마한 장작 놓고 여기 이제 불보기 창으로 이제 불멍을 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요것도 생각보다 예쁘지 않나요? 저희 웅녀 같은 경우는 지금 보고 환호성을 지르는 것 같은데 상당히 좀 예쁘게 잘 만들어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마지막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에 그 물품들이 하나만 들어있는 건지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지는 제가 확인을 안 해봐가지고. 야, 이것도 웅녀 좋아할 것 같아. 야, 이 보드를 닮은, 와, 이쁘지 않나요? 그러면 드라이브를 풀렀다가 해야 되나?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 일단은 요거는 파우치, 요 같이 들어가 있는 파우치, 요거 이제 테이블을 넣어 놓을 수 있는 파우치고요. 일단 이거를 조립부터 해볼게요. 이게 내가, 아, 기억난다. 이거 풀옵션으로 내가 구매를 했어. 이렇게 해서, 자, 요렇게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다가 랜턴 같은 것도 걸어줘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식기류라든지 뭐 이런 것들 같이 걸어주는 형태로 이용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낮다 보니까 랜턴을 조금 더 높여가지고 걸어줄 때는 위로 좀 더 올려주면 될 것 같거든요. 꽤 올라가더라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테이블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제 버너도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음식 같은 거 조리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소가스를 껴서 쓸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이 테무를 통해서 지원을 받아서 20만원가량의 캠핑용품들을 구매를 해봤는데요. 실제로 저희가 국내에서 구매하게 되면 뭐 기껏해야 하나 두 개 정도밖에 못 사는 그런 양이거든요. 금액도 그렇고. 하지만 테무에서 저는 거의 한 9개, 10개 정도를 구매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많은 행사들을 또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세한 이벤트에 관한 이야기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전에 말씀드렸던 코드 넘버를 입력을 하시면은 좀 더 저렴한 금액의 제품을 구매하거나 혹은 무료 행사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참고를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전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루사.
yongja TV.